장례나 예식장에 들고 가는 축의금이나 조의금을 낼 때 3만원, 5만원, 7만원으로 홀수를 사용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들의 습관과 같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던 시대의 공통적으로 아끼고 귀히 여기던 마음에 담겨져 있는 숫자가 있었습니다. 가장 아끼는 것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아끼는 숫자였는데 그 숫자가 1100이라는 숫자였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숫자 1100은 사사기의 마지막 세 가지 이야기 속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1100을 좋아하는 숫자이면서 또 1000과 동일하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마지막 사사 삼손 이야기에서 블레셋 방백의 돈 1100개를, 은 1100개를 들릴라에게 주려고 했던 숫자입니다. 다음은 가나안 레위인 이야기에서 미가의 어머니가 잃어버린 돈의 액수가 1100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부자 레위인 이야기에서 베냐민 지파의 군사 1100명이 숫자인데 이 숫자가 궐이 난 숫자, 그러니까 부족한 숫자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로 13대 사사 삼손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는데 가사와 가드와 아스글론과 아스돗과 에글론 이렇게 다섯 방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섯 방백이 이 삼손 때문에 꼼짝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삼손이 들릴라를 좋아한다는 소문을 듣고 아주 먼 길까지 이 세 성읍의 왕들이 모여서 들릴라에게 흥정을 했는데 삼손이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그 비밀을 알려주면 우리들이 각자가 은 1100을 드리겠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방백들이 돈 1100씩 5명이 다 갖다 줬다는 얘기를 듣지 못합니다. 다만 은을 준비해 가지고 마지막 비밀을 알려주는 때에 들고 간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는 이 가난한 레위인이 우상지기로 있었던 미가의 집에서 일어난 일인데, 미가가 우상을 만들게 된 그 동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중에서 미가 어머니가 잃어버린 1100개의 은입니다. 이 은 1100개가 잊어버림으로써 어머니가 그 가지고 간 사람에게 저주를 함으로써 그 범인이 아들인 것을 알게 된 뒤에 너무나 미안하고 또 돌이킬 수 없고 그러한 상황에서 어머니는 우상을 만드는데 잃어버린 그 1100개의 은을 5분의 1을, 그러니까 물건을 보상할 때 주는 5분의 1을 200개로 계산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계산할 때는 1000으로 계산하지만 귀하게 여길 때는 1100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부자 레위인 이야기입니다. 부자 레위인 이야기에서 베냐민 지파가 12지파의 연합군과 싸우게 됩니다. 싸우게 될 때에 베냐민 지파의 병력 수가 2600이라고 했고 또 특수부대가 700명이 있어서 26,700명이 전쟁터로 나갑니다. 베냐민 지파가. 그런데 그 뒤에 멸망했을 때를 자세히 보면 35절에 먼저 참수당하는, 칼에 찔려 죽는 25,100명의 군사가 있고, 그리고 600명이 도망을 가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1000명이 어디로 가고 없습니다. 1000명은 아마도 이스라엘 12지파에 소속이 됐거나 내지는 그 다른 어떤 멀리 도망을 갔거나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지만 46절에 보면 도망간 숫자 빼고 25,000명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렇게 되면 궐이 난 숫자, 부족한 숫자가 1,100이 됩니다. 그래서 1,000 계산하기 좋을 때는 1,000으로 계산하고 실제로 정확한 의미를 이야기할 때는 1,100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볼 때 첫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그 레위인 들릴라에게 준 5방백은 아마 1,000으로 계산해서 5,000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10보다는 11을 더 좋아하지만 숫자 계산하기에는 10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등어를 두 마리씩 팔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고등어 두 마리를 살 때 내가 고등어 두 마리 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고등어 한 손 샀다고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들은 사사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왕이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없다는 얘기죠. 또 자기를 지배하는 절대 권력자가 없다는 얘기죠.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볼 때 보면 그렇습니다. 다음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기준이 없기 때문에 심지어는 대통령을 욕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동성연애까지도 인정해 달라고 하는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마치 사사시대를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제사장은 있지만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은 모든 믿는 백성에게 능력에 힘을 주고 살리는 역할을 해야 되지만 오히려 제사장 역할을 해야 할 교역자들은 빈부의 격차에 심히 시달리고 있습니다. 사사는 13명이나 됐지만은 아무도 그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는데 사용하지 못하고 개별적인 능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값비싼 우산과 값싼 도우미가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비싼 집과 값싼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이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노의 사건으로 가득 채웁니다. 은혜는 없습니다.
이 사사시대가 끝나면 정신분열을 일으키는 왕정시대가 오게 됩니다. 사울왕을 말하는 겁니다. 이어서 3대를 못 가고 분열왕국 시대를 맞습니다. 세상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분열의 영을 이기는 길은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씀으로 하나 되는 묵상교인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